자, 중심이 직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위에 있는 원이 y축에 접하고 삼 마이너스 일을 지날 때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래. 자, 어떻게 해볼까? 이게 y축. 자, y축에 접하는 원의 중심의 좌표를, 자, 나도 모르겠다. A, B라고 합시다. A, B. B. 자, 얘가 지금 y축에 접하기 때문에, 자, 이 길이가 반지름인데 반지름이 요거랑 같지? 반지름이 A야. 그럼 얘를 원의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중심이 A, B이고 반지름이 A짜리면, 아이 참.
에이비를 직선에 대입해.
어, 맞아. 대입할 거야. 오. 자, 그 다음에 이 A, B라는 원의 중심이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위에 있기 때문에 A, B를 대입을 해. 그러면 B는 B는 A 마이너스 일에서 이제 B 말고 여기 B 말고 A 마이너스 일을 쓸 거야. B 말고. 그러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b니까 마 a 뿔 일의 제곱은 a 제곱이 되는데 얘가 누굴 지나?
<laughs>
어? 자, 얘가 삼, 마 일을 지나니까 대입합시다. x 대신에 삼, y 대신에 마 일. 자, 대입해서 전개하면 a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뿔 구. 자, 여기 마 일 뿔 일이니까 a 제곱은 a 제곱. 해서 어, a제곱 a제곱 하나씩 없어지고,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뿔 구는 영. 이거 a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 영이니까 a가 삼. 자, a가 삼, 반지름이 아까 a였지? 얘가 반지름이 됩니다. 됐나요?